안녕하세요. 이제 엑소 공식 포카 이제 후기를 이제 처음 올리는데, 이제 제가 멤버들하고 이제 다른 멤버들하고 백현이 포카를 따로 이제 보관하고 있어요. 제가 백현이가 최애라서 따로 보관했고요. 이제 짠! 이제 멤버들은 이제 무이용품 포카집에다가 보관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건 강남역에서 샀고 3,700원 주고 샀습니다. 멤버들 포카는 아직 별로 없어서 이제 차근차근히 모으려고 하는 중입니다. 이제 소개해볼까요? 여기 디오 써니테 선물 포카, 이거 이제 S민석, 이제 종대, 찬열, 신마마, 세훈 이렇게 있고요. 백현이 포카는 이렇게 바인더에다 보관했고 백현이 사진이에요. 제가 이제 이거 바인더에다 넣은 거고, 코코와 피버저, 헤이마마, 반꽃 백현, 왕꽃 백현, 2017년 시그, 그 다음에 2018년 시그, 2016년 글로벌 버전 시그고요. 물감 백현이, 파카드 백현이, 캐시비 백현이, 그리고 구우르렁 백현이, 누리지 백현이, 이거는 럭키언 백현이, 아야 백현이, 후드큐, 미모 백현이, 측면 백현이, 쥐 백현이, 중독 백현이. 이거는 렌티큘러예요. 잘 보시면 이렇게 된 렌티큘러고, 네이처 렌티큘러, 그 다음에 코코밥이 아니라 이거는 로또 K 백현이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포카 보관하면 어디서 사냐 그런 거는, 이 바인더는 제가 이거 어디서 샀냐면 모르실 것 같아서 이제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 바인더는 저는 G마켓에서 샀고, 이 사진은 이제 바인더 안에 있는 사진은 이거 나눔 받은 거예요. 백현이 날에 받은 걸로 기억하는데, 그러면 이 이상으로 공식 포카 후기 마치겠습니다. 안녕.